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어, 랩지노믹스 라는 종목인데요 어 이슈가 되면서 굉장히 크게 급등을 하고 어 제가 보기 이제 끝났어요 이 종목은 그러면 먼저 기업 분석을 좀 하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면요 자 우리 랩지노믹스를 좀 보면 지노믹스를좀 보면 자 기본적으로 그쵸 이익이라든지 이런 부분 전혀 나진 않고 있어요 사업 정보도 뭐 진단 키트 서비스가 대부분이고 그쵸 어, 최근에 뭐 공시 정보도 뭐 특별히 없죠. 뭐 볼까요? 최근에 실적 자체는 점점 점점 안 좋아지고 있고, 그렇죠. 크기 없단 말이야, 여러분들. 그렇죠. 그럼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 가져가야 될 필요가 있을까, 여러분들? 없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손절이 관건이에요. 손절은 아니, 여러분들이 손절을 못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물려 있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거지고 그래서 이거 그래도 한번 여러분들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부터 좀 어, 자세하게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부터 봅시다. 자, 월봉부터 보면 자 우리가 이래요. 그쵸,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주식을 할 때는 여러분들 어, 추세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식은 자, 주식은 추세다. 추세를 볼 때는 눌림목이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눌림목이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높은 산이 있어요. 이렇게 높은 산이 있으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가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면 높은 산을 향해 올라가 주식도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이 필요해. 이 쉬어가는 구간을 뭐라 그래? 눌림목이라 하는데, 자, 우리는 이 구간에 오면 어떤 고민이 생기냐면 첫 번째, 음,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나는 고민이 생기고 두 번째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좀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러한 고민이 생겨. 희한하게도 나만 매도면 몰라. 나만 홀딩하면 내려가요. 왜 그래요? 우리가 기준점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장대 양봉이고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로는 이탈했다돌파할때 우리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기억을 하시고요. 반대로 우리 음봉을 으 하시는 건보다 여러분들 어, 저점에 확인이 가능해요. 어떻게 저점이 확인을 하냐면, 이럴 때는 음봉의 저점을 긋고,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긋으면 돼요. 1번, 2번, 3번이라면 캔들 자체가 아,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확실히 2번에 안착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중요한 자리가 어디다, 여러분들? 이 자리라는 거지. 그죠이 자리. 그 다음에 여기. 그럼 뭐야? 2650원이라는 가격대가 안착이 돼야 돼. 그런데, 저는 이 종목을 여러분들 왜 갖고 계셔? 오를 것 같아서 갖고 계셔요? 아니면 내가 물려서 갖고 계세요 우리가 알아야 돼. 내가 물려서 갖고 계신 분들은, 어 괜찮지만, 괜찮은 건 아니지만, 내가 이거를 미래를 보고 샀다? 이건 절대 아니에요. 미래를 보고 최근에 매수했어. 매수하신 분들. 이건 뭐, 주식하지 말아야지, 여러분들. 이게 말도 안 되는 그거잖아요. 왜, 하고 많은 주식 중에 이 종목을 사요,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급등할 것 같아서, 다시 코로나가 올것 같아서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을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요 어, 제가 볼 때는 자 개인들만 사고 있고 그렇죠 다시 또신용장가 올라가고 있고 절대 못 올라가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번 우리 감사 보고서 제출하는 걸좀 봐야 돼 감사 보고서 제출 내용을 보고 지금 어떻게 좀 나올지 보고 결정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려서 말씀드린 거 지금은 이 종목보다는 뭘 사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은 이거 사야 돼 무조건 우리가 전년도, 2024년도에 전반기에는 6월달까지는 대부분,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반도체 관련주들이 시장을 이끌었다면, 후반기 때는 굵직한 테마주들이 시장을 이끌었죠. 먼저, 경영권 분쟁 이슈 관련주들, 여러분들이 아는 고려화연, 영풍정밀, 그쵸? 그렇죠? 한미사이언스 등. 그 다음. 근데 테마가 소멸될만하니까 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됐네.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 관련주들이 많이 또 올랐어요. 그쵸? 그렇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또, 그 테마가 끝날 쯤 되니까, 탄핵 이슈라는 엄청난 테마가 나왔잖아요. 그러면서, 대선 인맥주들이 엄청 올랐죠. 그러면 뭐야? 우리는 테마의 흐름을 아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어떤 테마 사야 돼? 맞아요. 지금은 기업 실적을 발표하고 있잖아요. 기업 실적. 그쵸? 기업 실적. 그러면, 우리가 어떤 걸 사야 돼요? 기업 실적? 어떤 종목을 사야 돼요, 여러분들? 맞아요. 주주 환원책을 이제 얘기할 거랍니요 주주들을. 위에서 기업이 많이 난게 격들 그러면 주로 하는 게 배당 그리고 무상 증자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무상 증자 정보 무조건 사야 돼요. 최근에 이렇게 1대어 무상 증자 나오는데 이건 한 주당 다섯 주는 내가 500% 먹고 들어간다는 거라서 어떠한 똑똑한 이건 정보 싸움이죠. 어, 무상 증자 정보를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 어 무상 증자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상증자. 그쵸. 무상증자는 뭐예요? 말 그대로 주식을 무상으로 배정을 해주는 거예요. 유상증자랑은 차이가 나죠. 그래서 무상증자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 자체가 여러분들도 아시, 아시겠지만 급등을 합니다. 근데 최근에는 예전에는 1대1 무상증자가 대세였요 지금은 아니에요. 1대5 때로는 1대10도 무상증자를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뉴스를 찾아봤어요. 봅시다. 뉴스를 보니까요. 자, 최근에 제가 1대 5 무상증자 했던 걸 봤어요. 공구우원 있죠? 여러분들 보시면 공구우원도 1대 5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공구우원은 신규 상장하자마자 1대 5 했고 그다음에 미래산업도 했어요. 자, 제가 이 차트를 한 번씩 다 보여 드릴 건데 자, 모아 데이터도 그렇죠? 1대 5 무상 증자 했고요. 스티르라는 종목도 1대5 무상 증자를 했습니다. 그러면 요네 종목에 우리가 차트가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구 우먼 미래 산업 그쵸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공구 우먼이라는 종목이죠. 얘도 무상 증자하고 얼마나 올랐어요? 1000% 올랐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보이시잖아. 예? 무상 증자 권리락도 나오고 나서도 예. 우리가 이 종목은 1000%가 올랐어요. 그쵸 그다음에 우리가 봤던 게또 미래 산업이죠. 미래 산업도 보시면 자, 뭐 차트 찾아보면 다 나오니까 여러분들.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렇죠? 우리는 자, 얘 같은 경우도 어때요? 600% 올랐죠. 잘 보이시잖아. 그렇죠? 매수와 매도 신호가 정확히 떠지긴 했지만 충분히 4, 500%는 우리가 미리 알고 있었다면 수익을 볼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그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모아데이터도 굉장히 핫했던 종목이죠. 자, 모아데이터. 자, 보세요. 이정부도400% 올랐죠. 1,000원짜리가 7,000원까지 갔죠. 7배는 올랐네. 그렇죠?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무상증자 권리락 다 나왔고 무상증자 예, 그 다음에 아까 봤던 것도 스튜디오 미르예요 그렇죠 이정도 보시면 자 여기도 얘도 권리락 나오고 무상증자 나왔죠 결국은 뭐냐 무상증자 물량이 터지는 날은 하락을 하지만 그 전엔 뭐다 얘도 충분히 5,000원 짜리가 1 5 0 0 0까지 3배 이상은 갔단 말이야 그럼 뭐다 우리는 아 이거를 알 수가 있죠 야 무상증자가 되면 주가가 무섭게 오르는구나, 그렇죠 맞아요. 이거는 여러분들 정보 싸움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1대5 무상증자 예정이 있는 종목이 있다면, 이런 종목이 또 있다면, 매수하시겠어요? 안 하시겠어요? 당연히 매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을 하나 준비했는데, 보시면 저희도 최근에 좀 정보한 입수에 의한 최근에 차트의 모습이죠? 이미, 어, 아까도 제 차트에 보시면 매수 신호는 이미 떴어요, 이렇게. 매수 신호가 뜨고 그쵸 어때요 거의 2년간 긴 행보를 만들었죠 여러분들 주가가 급락이 나온 이후에 2년간 굉장히 긴 행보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좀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어 무상증자에서 가장 중요한 거 유보율이에요 유보율 회사의 유보자금이 많아야 그쵸 회사의 유보자금이 많아야 보다 예, 당연히 어 주주한테 주, 주식으로 배정을 할거 아니에요 무상으로 그래서 유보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유보율이 몇 프로예요? 2800%예요. 유보율 2800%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갑니다. 갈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어, 그래서 유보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정보한 입수에 의하면 한 주당 7곱 주를 무상증자인데. 유보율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제가 보기엔 거래소에 등재되어 있는 종목 중에 유보율 탑 10에 들어요. 탑 10에 들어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도 확인이 됐어요. 아까 보듯이 매수 신호도 발생했어요 보시면 우리가 어, 무상증자 공시가 뜨면 어떻게 돼? 2주 안에 주가는 급등하게 돼있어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께 바로 제가 어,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종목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영상에 있는 분호로 무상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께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예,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보기 원하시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무상이라고 남겨 주시고요 예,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